죄송합니다.
어, 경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삐. 어, 블랙카드네요.
블랙카드인가요? <laughs> 되게 막 튀어나온 것처럼 이쁘게 나와요 지금.
<laughs> 아, 실제로 봐도 이뻐요.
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실제로 봐도 이쁜데 영상으로 보면 그럼 실제로 보면 안 이쁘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쁘겠죠.
아, 옐로 카드가 어디 있을 텐데. 나 오늘 머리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네. <laughs> 지금 알았어.
아, 지금 알았어요?
네.
원래 그리고 근데 원래 비슷해요. 안 바르셔도.
하긴 뭐로 가나 도로 가나 그놈이 그놈이죠.
이사님, 이사님 지금 요만해요.
야, 네. 제가 그렇게 제가 그렇게 작아 보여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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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개인기가 하나 또 생기셨네요.
<laughs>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오늘의 현장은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총 팔 층의 이십팔 세대 신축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일 층은 입주민들의 편의시설을 위한 상가 두 세대가 준비 중입니다. 집 앞 삼십 초 거리에는 역곡 남부시장이 있어요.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오늘의 현장 주차는 백 퍼센트입니다. 현관 입구 주차장에는 자전거 주차와 무인 택배함, 우편함까지 준비를 해놨습니다. 공동현관 입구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넓은 로비와 우리 집의 안전지킴이 씨씨티비, 그리고 우리의 발이 되어주는 엘리베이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난번에 보셨던 테라스인데요. 이렇게 데크 공사가 마무리가 돼서 한 번 더 보여드리러 저 흑곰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저 흑곰과 함께 바로 집 보러 가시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안전한 주택분양 길잡이 하마티비 흑곰이에요. 허! 허! 흙수저일지라도 내 집을 고민 없이 마련할 수 있다의 흑곰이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현장 지난번에도 저희가 영상으로 보여드렸던 겁니다. 그런데 테라스의 데크 공사를 끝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러 왔습니다. 자, 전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전실 이렇게 넓어요.
이야,
이야, 전실이 그냥 성인 남성분 다섯 명이 뭐 한 번에 신발을 갈아 신을 정도가 되죠.
그쵸.
너무 넓어요. 긴장의 신발장이고요. 허리 시공을 해놨고요. 밑으로는 띄움 시공을 해놔서 자주 신는 신발 이렇게 착착 벗어가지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나오셔서 착착 신고 나가시면 됩니다. 자, 일괄 소등 버튼이 이쪽에 있어요. 두 개가 있거든요. 이거 뭐냐면은 요거는 전체가 다 꺼지고 전체가 다 켜지는 거. 요 밑에를 보세요. 이걸 끄면은 자주 신는 신발을 놓을 수 있는 공간에 불이 꺼지고 키면은 켜집니다.
와, 그럼 요것만 켜놔도 되게 분위기 있겠는데요, 밑에만?
그렇죠. 저녁에 이것만 켜놔도 들어올 때 환하죠. 근데 이 위에 전등이 자동으로 켜지잖아요.
그쵸. 맞아요.
네, 맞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가 볼게요. 중문은 삼 단 슬라이딩 도어 저소음입니다. 와우, 너무 조용해요. 쭉 쭉 들어와 보세요.
오, 이야,
굉장히 큽니다. 쭉 들어오셔야 돼요. 자, 바닥부터 보여주세요.
이야, 이야.
아, 바닥은 흑곰이 좋아하는 헤링본 스타일.
헤링본 스타일.
어째 안 보이는데 손동작 왜 해요?
<laughs> 아, 그, 저도 모르게 얘기 나와요.
<laughs> 어, 하고 싶었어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주방 있고요, 거실 있습니다. 메인 욕실 있고요, 삼 번 방, 이 번 방, 안방 있습니다. 먼저 메인 욕실을 바로 가볼게요. 메인 욕실로 들어와 보세요. 메인 욕실이 사이즈가 잘 나왔어요.
이야, 홀쭉한데요?
아우, 뚱뚱하게 나왔어요. 어, 이 정도면 홀쭉한 건가요?
이사님이 홀쭉해 보여요.
뭐지? 욕인가?
아니요, 화장실 그만큼 크다는 거죠.
아, 그 말이죠? 아, 난 또 뭔 말인가 했네. 해바라기 수전과 샤워 수전의 일체형 수전이고요. 코너 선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물튀김 방지 칸막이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서 샤워를 하시는데 여기서 하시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튀기잖아요. 그럼 여기에 다 젖는 일이 없어요.
그쵸. 그쵸.
요거 하나하나 섬세한 겁니다. 세면대, 변기, 수납장, 수납장은 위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오.
그리고 밑에는 젠 스타일의 선반 준비까지 해놨습니다. 여기에는 치약, 샴푸, 비누 이런 거 놓으셔도 되는데 더 중요한 거는 디퓨저도 놓으실 수 있고요. 핸드폰도 볼일 보실 때 여기다 놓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핸드폰은 여기다가도 놓으라고 휴지걸이에다가도 준비를 해놨어요. 이렇게 여기다가 놓으셔서 탁 세워 놓으시고 앉아서 계속 보시면 돼요.
오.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그렇죠. 그럼 좀 맞아.
잘못해서 떨어지면 또 액정 깨져.
맞아. 손 팀장이 그렇게 해서 액정 한번 깨먹었거든요.
맞아요. 네.
이렇게 넓은 메인 욕실을 보셨고요. 메인 욕실에서 나오셔서 바로 건너편에 삼 번 방이 있습니다. 삼 번 방 들어오세요. 삼 번 방은 강화마루로 시공을 해놨고요. 헤링본 스타일은 격자형, 강화마루는 일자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똑같은 좋은 마루를 사용을 했는데 시공 방식을 좀 바꿔서 한 거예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좋아요?
둘 다 좋습니다. 이천구백오십, 삼 번 방이에요. 이천오백오십.
아, 괜찮네요.
작지 않아요. 네, 맞아요. 이 정도면 작지 않아요. 우리 아이들 싱글 침대 놓고요, 옷장 놓고요, 책상 놓고 할 수 있고요. 천장을 살짝 올려봐 주세요. 메인 등을 이렇게 매립을 다 해놨어요. 지금 네 발로 매립을 해놨네요. 이 조그만 방에 네 발을 매립을 해놓으면 어두운 곳 한 군데 없이 너무나 환하게 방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그쵸. 저희 지금 여섯 시인데도 불 켜놨는데 이렇게 환하잖아요, 지금 방이.
네. 그렇죠, 그렇죠. 밖에는 굉장히 어둡다고 해야 되나? 거의 햇빛이 없죠?
음침한데요?
음침하다고요?
네. 여기가, 너, 여기가 너무 밝아서.
단어 선택이 틀린 것 같은데? 아니야, 단어 선택이 틀렸어요, 손 팀장님.
알겠어.
제 영상에서 그런 말을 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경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삐. 어, 블랙카드네요.
블랙카드인가요? <laughs>
<laughs> 여기는 삼 번 방 실내 베란다예요. 실내 베란다 사이즈가 이 정도 나옵니다. 세탁기 놓고요. 위로 올라가는 건조기가 올라가는 워시타워 놓으셔도 충분한 높이가 있고요. 탄성 코팅 변명 다 해놨고요.
온수냉수 다 뽑아놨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면 됩니다. 실외기를 요따 시공을 해놨어요.
어,
이게 마음에 안 드신다 그럼 밖에 다르셔도 됩니다.
어, 맞네요.
지금 기본 설치를 요따 해놓은 거지 이거에 크게 의미를 두실 필요는 없어요. 일 등급 나비엠 보일러도 시공을 해놨습니다. 자, 삼 번 방까지 보셨고요. 바로 주방과 거실을 가볼게요. 삼 번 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주방이 보이십니다. 주방은 디귿자형으로 널찍하게 되어 있어요.
이야, 진짜 크다, 여기서 보니까.
그쵸.
네.
상부장, 하부장 원톤으로 해놨는데 중간에 상판을 대리석 하얀색으로 해놔서 원톤이지만 원톤 같지 않게 뭔가 톤이 바뀐 듯한 느낌이죠.
그쵸. 여자분들 커버업 하는 것처럼.
제가 커버업을 안 해봐서 좀 어려운 말씀을 요즘 손 팀장님이 계속 하시는데 카드가 없나?
그, 있어요. 그 여자분들 화장할 때 톤 올리는 거 커버업이라고.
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아일랜드 식탁에 단차를 줬어요. 그래서 낮은 의자를 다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식탁등 준비되어 있고요. 식탁등 위로는 잘 신경을 원래 안 써요.
그쵸.
근데 이렇게 템바보드 스타일로 해놨습니다.
템버보드 스타일 거기 딱 들어가니까요.
네.
여기가 주방 같지가 않아요, 진짜.
그럼 뭐 같아요?
저희 뭐 가구 전시장 온 것 같아요, 지금.
아, 가구 전시장 같아요?
네네.
여긴 주방입니다.
그니까요.
네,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시공을 해놨고요. 후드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벽면으로 타일을 딱 반짝반짝하게 해놔가지고 음식물 조리하시다가 튀겨 한 방에 싹 지어질 수 있게 시공을 해놨고요. 넓은 싱크볼과 코브라 수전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창도 되어 있습니다.
저거 진짜 좋아하시잖아요, 우리 주부님들이.
그렇죠. 주방창 굉장히 좋아하시죠.
그쵸.
주방창이 없어도 괜찮은데 있으면 더 좋죠.
그러니까 안 답답해 보이잖아요. 개방감도 좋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요 밑으로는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공간, 전기밥솥 놓을 수 있는 공간 다 수납장이 다 되어 있고요. 조리 공간도 이렇게나 많아요. 아우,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뭐 여유가 있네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여유가 있고.
한 번에 한 세 가지 요리도 동시에 가능할 것 같아요.
아, 이거 실력이 안 돼서 못할 수가 있죠. 세 가지 요리는.
하실 수 있습니다.
아우, 제가 요리를 시키려는 겁니까?
그렇죠. 요번에 이제 가셔서 그거 하셔야죠.
아, 요번에 워크샵 가가지고 요리 시킬 겁니까?
워크숍 가서 버섯 라면 끓이셔야죠.
아, 천상의 맛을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냉장고 짜리예요. 양문형 냉장고 여기 딱 들어가죠. 그러면은 김치 냉장고는 어디다 놔? 여기 공간은 너무 넓기 때문에 자유롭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코드도 나와 있잖아요.
놀라고 있는 자리입니다, 거기.
맞아요. 제 생각에는 양문형 냉장고 여기다 놓으시고 여기다가 김치 냉장고 스탠드형 놓으셔도 되고 앉은뱅이 놓으셔도 되고 양문형 냉장고를 이렇게 두 개를 놓으셔도 되고요.
맞아요. 괜찮네요.
여기 공간을 띄워놓고 여기다가 뭐 진열할 수 있는 걸 딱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맞습니다.
요거는 누가 뭐라 해도 집주인 마음인 거죠.
그렇죠. 차차차 하시면서 가시죠.
싫습니다.
차차차. <laughs>
자, 이렇게 턴을 도니까 거실입니다. 거실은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테라스로 나가야 되는데 테라스가 너무 많이 보이면 아, 이게 신비로움이 떨어지는데.
아,
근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테라스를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난 영상에 엄마 특집으로 나왔던 집이거든요.
아, 맞아요.
네, 근데 그때는 데크가 안 깔려 있었고 지금 데크가 깔려 있어서 다시 한번 왔습니다. 천장으로 보시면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 앞으로 실링팬 준비되어 있습니다. 실링팬에는 이렇게 전구도 달아놔서 불이 들어와요. 더 밝게, 저녁에는 요거 하나만 켜도 괜찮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아트월이고요, 소파월입니다. 아트월이고요, 소파월입니다. 양쪽 다 티비 케이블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어느 곳을 쓰셔도 돼요. 근데 이 공간감이 이 부분이 이게 압권이라고 이게.
몇 미터예요?
어, 사천육백 나옵니다.
오, 그쵸.
압권이죠? 백 인치 티비 충분히 놓으실 수 있어요.
그럼요.
이렇게 넓은 데서 뭐 하실래요?
티비 봐야죠.
그쵸.
네.
티비를 보시는데 요즘은 티비로 유튜브를 볼 수 있습니다.
맞아요.
저희 하마티비도 티비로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또 한동안 티비가 필요 없어졌는데 다시 티비가 필요한 시대가 왔어요. 티비로도 스마트하게 컴퓨터처럼 다 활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이에요. 요 벽면 너무 예뻐요. 요거 실제로 보여드리고 싶다.
야,
이게 화면에는 안 나오고 그냥 하얄 건데 여기다가 무늬를 다 줬어요. 그 오차도 다 주고.
그쵸.
네, 요 옆으로 wainscoting 해놨고요. wainscoting 안쪽으로는 금장에 띠도 둘렀고요. 보조등, 무드등이죠.
그쵸.
요것도 금장으로 해서 위아래로 불이 탁 들어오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영상으로 보면은 저기 입체감으로 저거 마감을 해 놓으셔갖고 되게 막 튀어나온 것처럼 이쁘게 나와요, 지금.
네. 네. 아, 실제로 봐도 이뻐요.
네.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실제로 봐도 이쁜데 영상으로 보면 그럼 실제로 보면 안 이쁘다는 얘기예요?
실제로 보면 더 이쁘겠죠?
아, 옐로 카드가 어디 있을 텐데. 아, 오늘 카드가, 카드를 안 갖고 왔네. 자, 소파홀 전체를 다 wainscoting 해놨습니다. 이 색깔이 너무 예쁘죠?
너무 이뻐요.
근데 이 색깔이 호불호가 약간 갈려요.
아, 왜요?
너무 강렬하다고 좋아하시는 분이 있고요.
네.
아, 너무 세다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그거는 저희 분양사무실에 말씀을 하시면 요 색깔 교체하는 것도 해드립니다.
네.
무상은 아니고요.
이야, 네.
저렴하게 해드리는 거예요.
조금 좋았다 말았네.
왜 좋았다 말아요? 내 집을 내 입맛에 맞게 바꿀 수가 있다는 건데. 그렇죠. 바로 옆으로 탁 돌으시면 안방과 이 번 방이 있습니다. 이 번 방 가는 길에 가족사진 놓을 수 있는 곳과 진열할 수 있는 곳, 수납할 수 있는 곳 준비를 해놨습니다. 조명도 예쁘게 해놨어요. 자, 이 번 방으로 들어와 볼게요. 이 번 방 쭉 들어오세요.
이야, 엄청 커요.
이 번 방 사이즈도 괜찮죠? 이 번 방 사이즈 괜찮아요.
네.
오늘의 현장이 집이 넓어요. 이천팔백오십 나오고요. 이천팔백 나옵니다. 아, 이 정도면은 우리 아이들 침대 놓고 책상 놓고 옷장 놓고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이야.
이 번 방도 천장을 살짝 올려보시면 다 매립을 등을 해놨습니다. 아까 주방에서도 보셨고 거실에서도 보셨고 다 보셨죠?
네.
다 매립으로 해놨어요.
어, 좋아요.
너무 잘 해놓지 않았어요?
나
이 매립으로 하는데 시공이 상당히 까다로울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천장을 다 일일이 다 뚫어야 되거든요. 근데 하나 뚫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뚫어야 되니까 귀찮을 수도 있고 시공비가 많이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렇다고 해서 오늘의 현장 분양가가 올라가나요?
아니죠.
그렇죠. 절대 올라가진 않습니다. 우리 집을 이쁘게 지었으니까 이쁘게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하는 동안 안방까지 왔네요. 안방도 넓어요. 안방 삼천이백팔십 나오고요. 삼천이백팔십 나옵니다.
여기는 근데 약간 정사각형을 좋아하네요.
여기는 정사각형을 좋아하는 게 아니죠.
음, 정사각형 구조로 뽑은 거죠.
음. 아니죠. 드레스 공간이 여기 있어서 정사각형은 아니죠.
알겠습니다.
네. 그 부분은 바로 보여드릴게요.
<laughs> 알겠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더 많은 등을 달아놨고요. 매립으로. 그리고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안방 시공해놨고요. 이렇게 넓은 창도 시공을 해놨습니다. 뻥뻥 뚫려 있죠?
뻥뻥 뚫려 있는데, 아, 저기 빨리 보고 싶다.
너무 빨리 보고 싶죠? 자, 아치형입니다. 이 아치형을 싹 들어가시면 어휴, 그럼요.
사주 저리 가라네요. 와.
드레스 공간이 딱 나옵니다. 여기 딱 옷을 딱딱딱 걸어서 쓰실 수 있고요. 장을 저쪽에다 짜시고 계절 옷들을 여기다가 놓으시면 돼요. 겨울 여름에 입는 옷들은 요따가, 지금 계절에 입는 옷들은 요따 놓으시면 되고요. 밑에는 접어서 놓으시면 되고 수납도 다 가능하시고요. 파우더 공간입니다. 여기에서 화장하시고 드라이도 하시고 다 하시면 됩니다.
오.
수납장 다 준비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 안방 욕실이 딱 붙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넓어요.
넓죠.
네, 이 정도면 샤워하는데 전혀 무리감이 없죠.
와. 그렇죠.
해바라기 수전 다 돼 있고요. 코너 선반 돼 있고요. 샤워 칸막이 준비돼 있습니다. 세면대, 변기, 젠스타일의 선반, 거울 붙어 있고요. 수납장 붙어 있습니다. 지금 나와 있는 거울은 조명이 붙어 있는 거울이에요. 요즘 유행하는 거죠?
그렇죠.
아우, 너무 좋다.
저도 좋아, 정말 좋아요. 저거. 갖고 싶어요.
나 오늘 머리 아무것도 안 바르고 나왔네. <laughs> 지금 알았어.
아, 지금 알았어요?
네.
원래 그리고 근데 원래 비슷해요. 안 바르셔도.
하긴 뭐로 가나 도로 가나 그놈이 그놈이죠. 안방에서 나오시면 바로 거실을 통해서 테라스로 나갈 겁니다. 큼지막한 이중창을 통해서 나갈게요. 오늘의 현장 전체 창호는 예림도어입니다.
어, 예림도 좋죠.
예림도어 메이커죠.
와, 개방감 짱이다 진짜. 와, 너무 좋아요.
와, 이렇게 데크를 깔아 놓으니까 맨발로 다녀도 되잖아요.
이사님, 이사님 지금 요만해요.
야, 네. 제가 그렇게, 제가 그렇게 작아 보여요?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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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laughs> 개인기가 하나 또 생기셨네요.
<laughs>
이렇게 맨발로 다녀도 충분합니다. 데크를 깔아놨기 때문에. 우리 송 팀장님은 슬리퍼를 신으셨네요.
너무 좋네요.
얌생이. 지금 저녁에 올라오니까 좋은 게 뭐냐면 이 저녁 풍경을 보여드릴 수 있어요. 테라스에.
어, 그쵸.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죠. 조명 나와 있죠. 이 옆쪽으로 조명 쭉 나와 있죠.
네.
야, 바베큐 파티를 해도 좋고요. 여름에 풀장을 만들어도 좋고요.
여기에서 차를 즐기셔도 너무 좋습니다. 요 앞으로는 정원처럼 꾸미시면 돼요. 그래서 상추도 심으시고 고추도 심으시고 배추도 심으시고.
배추까지?
그렇죠. 배추, 알배추 몇 개 심으면 되잖아요.
아, 맞네요.
네, 그렇게 해서 여기에서 삼겹살을 구우시면서 바로 따서 수도 나와 있죠.
여기 보입니다.
바로 씻어서 촥촥촥 냠냠냠 하시면 됩니다. 너무 잘 돼 있죠.
네, 그리고 여기 이 돌다리도 너무 좋아요.
네, 돌다리 예뻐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징어 게임 나가셔야겠어요.
오징어 게임 나가면 안 됩니다. 진짜 안 됩니다. 죽거나 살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나가세요.
안 됩니다. 그렇게 살 수 없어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부천 괴안동에 위치한 신축 도시형 아파트의 넓은 테라스를 보셨습니다. 어떠셨어요, 손 팀장님?
갖고 싶어요.
갖고 싶죠?
네.
가지시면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분양가죠. 분양가는 기준층은 사억 후반부터고요. 테라스층은 오억 후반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복층도 있습니다. 복층은 육억 초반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집만 좋다고 해서 될 일이냐? 아니죠. 지하철 일 호선 역곡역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 바로 옆에 시장도 있고요. 너무 좋죠. 시장 가깝고 역 가깝고 역에서 왔다 갔다 하기 너무 좋고 버스 정류장 바로 앞에 있고 주차 당연히 백 퍼센트 되고 자차 이용 시에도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부천입니다. 이렇게 편안한 집에 실입주금은 일억부터 시작을 하니까 일억만 있으시면 나머지는 저 흑곰과 함께 상담을 받고 이 집을 가지시면 됩니다. 자, 오늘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고요. 저 흑곰이 안내하는 매물은 어떤 매물이라고요?
꿀매물이요.
네, 맞습니다. 저 흑곰은 또 다른 꿀매물을 가지고 여러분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마티비의 흑곰이에요. 허!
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